관련 조항 제구 조 접근성, 제십구 조 자립적 생활 및 지역사회의 동참, 제이십 조 개인의 이동성. 대중교통의 음성 안내 시스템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트램의 음성 안내 시스템과 시각장애인 이동권 이야기. 오스트리아에 사는 에스씨는 시각장애가 있지만 집 근처를 오가는 트램을 이용해 혼자서도 큰 불편함 없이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시에서 운영하는 트램이 에스씨의 발이 되어준 것입니다. 에스씨는 외출할 때면 시간표를 보고 집 앞에 도착하는 트램을 미리 알아두었습니다. 집 앞에서 트램을 타면 어느 쪽으로 가는지, 길 건너에서 트램을 타면 어느 쪽으로 가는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에스씨가 혼자 트램을 타고 이동하는 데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트램에는 지하철이나 버스와는 달리 도착할 역과 다음 역에 대한 안내방송이 나오지 않는데 에스씨는 어떻게 도착 정류장을 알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음성 안내 시스템 덕분입니다. 트램에 설치된 음성 안내 시스템은 버튼만 누르면 트램의 현재 정보를 음성으로 전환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에스씨는 비장애인들과 동등하게 타인의 도움 없이 트램을 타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트램의 노선이 확장되면서 에스씨가 이용하는 구간에서 음성 정보를 제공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에스씨는 트램을 탈 때마다 주변 사람들에게 지금 들어오는 트램이 몇 번인지, 이번에 도착하는 역이 무슨 역인지 등을 계속 물어봐야만 했습니다. 지금껏 음성 안내 시스템 덕분에 스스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의 신세를 지게 되면서 외출하는 것이 힘들고 번거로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에스씨는 시 당국이 운영하는 교통시설인 트램의 음성 안내 시스템이 없는 것은 장애인이 비장애인과 동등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조치하지 않은 것이므로 간접적인 차별에 해당한다고 생각해 유엔 장애인 권리위원회에 진정을 넣었습니다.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제이십 조 개인의 이동성 조항에는 장애인이 최대한 독립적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효과적인 조치를 취할 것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제이십 조 개인의 이동성. 장애인의 최대한의 독립적인 개인적 이동성을 보장하기 위해 장애인이 선택한 방식과 시기에 그리고 감당할 수 있는 비용으로 장애인의 이동을 도울 수 있는 양질의 이동 보조기구, 장비 및 보조기술, 그리고 매개자 등을 이용 가능하도록 지원해야 한다.
협약 제이십 조에는 개인의 이동성 보장을 위해 장애인이 이동에 도움이 되는 장비나 보조기술, 매개자 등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당사국은 동조항에 의거해 장애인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필요한 것들, 예를 들면 음성지원 시스템이나 휠체어 자리 확보 등과 같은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 보조기구나 장비, 보조기술을 생산하는 주체가 장애인 이동의 모든 측면을 고려하도록 장려해야 합니다. 장애인에게 정보에 대한 접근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장애인이 경험하는 많은 장벽 중 하나가 정보의 부족입니다. 에스씨의 경우 음성 정보를 제공하지 않음으로써 실시간 정보에의 접근이 차단되었으며 때문에 비장애인과 동등하게 독립적으로 트램을 이용하는 것이 불가능해졌습니다. 트램의 노선이 확장되고 시설 또한 좋아지고 있는데 에스씨와 같은 시각장애인에게는 오히려 혼란을 야기한 것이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위원회는 당사국이 제오 조 평등 및 비차별과 제구 조 접근성을 이행하지 못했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제구 조 접근성. 장애인은 물리적 환경, 교통, 정보통신, 대중에게 개방 또는 제공된 기타 시설 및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보장받을 권리가 있다. 장애인의 정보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하기 위하여 기타 적절한 형태의 지원과 보조를 촉진한다.
에스씨는 새로운 기술과 정보에 대한 장애인의 접근을 보장하는 것은 협약 제십구 조에 나온 바와 같이 장애인의 완전한 사회 참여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주장했습니다.
제십구 조 자립적 생활 및 지역사회의 동참. 장애인은 다른 사람과 동등한 선택을 통하여 지역사회에서 살 수 있는 동등한 권리가 있고 거주지 및 동거인을 선택할 기회를 가지며 특정한 주거 형태를 취하도록 강요받지 않는다. 장애인은 지역사회 내에서의 생활과 통합을 위하여 필요한 개인적인 지원 및 지역사회 지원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다.
협약 제십구 조에서는 특히 자립적인 생활을 강조합니다. 장애인들이 자신의 모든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에스씨가 어디를 가든 스스로 선택하고 판단해서 최대한 독립적으로 오갈 수 있는 것이 자립적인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독립적으로 이동하고 자립적인 생활을 영위할 동등한 권리가 있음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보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소외되는 장애인이 없도록 관점을 바꿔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에스씨의 사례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